준비 다 했고 아침 먹고 다시 출발할게요. Hello. Can I order tapas? No? 아, 아침에는 타파스가 안 되는구나. Mucho gusto. <laughs> 안달루시아라는 지역에 있거든요, 세비야가. 안달루시아식 추로스입니다. 초콜릿에 찍어 먹는. 이거면 충분하겠다, 아침. 추로스가 대빵 커. 한번 생으로 먹어보자. 와, 이거 맛있는데? 설탕 찍어 먹어야지. I like this.
Ahí va. Sí, ahí sí.
오. 와, 이거 거의 곱창 같이 생겼어, 곱창. 아까 추로스 그렇게 큰 거랑 커피 한 잔이랑 초콜릿 이렇게 해가지고 5.5유로 나왔습니다. 오케이, 라면 보급 완료. 이제 모로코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세비야 너무 좋았다. 잘 있어라 세비야. 여기 다리 건너야 되네. 세비야 완전 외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스페인 오니까 뭔가 오프로드 길이 엄청 많아진 것 같아요. 계속 한없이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75km 정도만 타려고 합니다. 오늘은. 하네스가 조금 전에 연락 왔는데 자기가 와일드 캠핑 한 곳 있는데 거기 엄청 좋다고 장소를 추천해줘서 오늘은 그쪽으로 가서 한번 노지 캠핑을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가보죠. 나 혼자다, 나 혼자. 오늘 코스의 절반 이상이 그냥 계속 이렇게 평지로 논밭길 사이를 달리는 것 같아요. 시원해. <laughs> 아, 시원해. 와, 진짜 건조하다. 지금 30도입니다. 저번 주 금요일부터 온도가 급격히 상승하더니 이게 미쳤어요, 지금 날씨가. 장장 60km 만에 마을을 만났습니다. 달리는 동안 진짜 일자길이고 아무것도 없었어가지고 그늘도 없어서 쉴 수가 없었어요. 여기 마을에서 잠깐 쉬어야겠습니다. 뭐 먹을 게 있으면 보급 좀 해야겠어요. 해가 너무 세가지고 지치네요. 이 마을이 레브리가라는 마을인데 <laughs> 들어오자마자 버거킹이 보이네요. 이것도 못 참지. 이건 또 못 참아. 먹어줘야지. 지금 1시 반 딱 점심시간인데 이건 못 참아. 지금이 해가 제일 뜨거울 때라서 조금 길게 쉬었습니다. 한 1시간 정도. 이제 하네스가 알려준 캠핑할 수 있는 장소로 가겠습니다. 한 13km 정도밖에 안 남았네요. 오늘 걸로 가서 일찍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해가 너무 뜨거워서 지금 기온이 33도 이럽니다. 아, 덥다 더워. 여기입니다. 여기서 하네스가 캠핑했다 그랬어요. 여기다 하면 되겠다. 오늘 사람도 없네. 대충 나무 그늘 밑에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뭐야? 여기 이렇게 막 테이블도 엄청 많고, 근데 웃긴 건 뭔가 이렇게 잘 돼 있는데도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는 거. 이게 사람들이 여기서 캠핑을 하긴 하는 것 같아요. 막 쓰레기도 있고 하는 거 보니까. 오늘은 여기서 끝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짜 덥다. 그늘 가서 쉬어야겠어. 어제 여기서 진짜 잘 잤습니다. 마을 분들 몇 명 빼고는 거의 사람이 없었습니다. 하네스는 이미 바다 쪽에서 서핑을 하고 있다 그래서 하네스가 있는 호스텔로 갈 겁니다. 현재 시각 9시. 아침에는 날씨가 확실히 조금 선선해서 라이딩하기 딱 좋은데 한 12시 반에서 1시 넘어가는 순간부터 엄청나게 더워집니다. 길이 세 갈래인데 구글맵은 제일 안 좋아 보이는 제일 왼쪽 길로 가라고 하네요.
가보겠습니다. 일단. 오늘도 어제 탄 정도만큼만 더 타면 돼요. 한 76km 정도 나오는데 그러면은 다시 해안가 쪽으로 나가게 돼요. 스페인 엄청 남쪽인데 여기도 산티아고 코스가 있나 봅니다. 여기 까미노 데 산티아고 길 표시가 있어요. 이 외길로 사이드길로 이렇게 비포장길을 만들어 놓은 거 보니까 순례자 코스긴 한 것 같은데 뭐 사람들이 거의 안 다니니 여기 뭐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laughs> 길 봐요 이거. 여기로 쭉 가면 돼요. 꽤나 오랫동안. 여기 조금만 더 벗어나면 마을이 하나 나오는 것 같아서 그쪽에서 한번 보급을 하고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와, 속도가 안 난다, 속도가. 시내다. 여기 적혀 있네요. 에스테야 델 마로큐에스 라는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마을 들어와서 커피 한잔 하려고 멈춰 있습니다. <laughs> 페리 모로코. 단지. 와, 길 봐. <laughs> 실화야? 와. Gasolina? Sí, sí. Sí. <laughs> 아니, 길이 막혔네. 이걸로 가볼게요. 아, 여기 길 있네. 샛길 있다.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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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길이 안 좋습니다. 아, 손 아파. 제대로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사람들이 이쪽으로 지나가긴 했나 봐요. 이게 만들려고 만든 길은 아닌 것 같은데 사람들이 지나가다 보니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상한 길을 타고 왔네, 내가. 어제부터 하루 종일 오프로드네. 완전 숲속 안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도로로 나온 것 같아요. 아스팔트 들어와서 좋아했더니 이번엔 바람에 날리네. 우와, 와, <laughs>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바람? 와, 와, 밀려요 옆으로. 도로가 좋아졌는데도 불구하고 속력이 안 납니다. 앞으로 안 가져요. 오늘 멈추려는 도시 Conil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10km 남았는데 한 1시간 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바람이 너무 세. 역풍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거 봐. <laughs> 바람 미쳤어. 우와. 오케이, 도착했습니다. Conil. 와, 오늘 힘들었다. 오늘 라이딩은 여기서 끝. Conil. 여기다 호스텔. 3.
Three.
Yeah, do it 3.
Yeah. Oh.
Go for it.
Let's roll, man.
Yeah.
Welcome to the barbershop. But the wind is taking care of the hair. That's why I can. <laughs>
Oh!
We're gonna do the eyebrows as well. Slowly. Not too fast.
이건 좋네. 바람이 머리를 다 날려버리네.
Wow.
Yeah, this is army style.
Korean army style, man.
You wanna do 3 millimeter?
Nah, I don't think so. <laughs> Because
Why? You <laughs> saw my hair. Yeah, that's why you wanna do that. But
no, it's fine, but like you have dark hair, you know, and with blonde hair, if I do 3 millimeters, it looks like I don't have anything on my head.
I don't know why.
Yeah. How does it feel?
Ah, it's really cool. I love it. It's comfortable. Is it hurt?
No, it's fine.
Okay.
That's
Weather like
Very nice.
Yeah, perfect. 신홍님. <laughs>
<laughs> Like fucking idiots <laughs> shaving their hairs on the beach.
저녁 먹으러 케밥집 왔습니다.
I think I would guess you like 24 or 23.
맛있는데?
Korean.
예. <laughs> 아, 너무 이쁘네.
<laughs> 아, 그래.
아, 예쁘네. 이쁘네.
이쁘네.
It's pretty.
Pretty. 아, 이쁘네. 늘 이쁘네.
예.
네.
지금 자전거 타고 서핑하러 해변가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긴가 보다. 호스텔에서 운영하는 서핑 대여샵이. Hey buddy. 아, 진짜 좋다. 예. <laughs> 아, 여기 Conil이라는 도시 너무 이뻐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기는 그리고 건물들이 다 흰색이에요. 이거죠. 그리고 세비야에서 만났던 네이트라는 친구도 오늘 여기 Conil에 합류했습니다. 하네스랑 네이트랑 같이 저녁 먹고 아마 오늘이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내일 아침에 작별 인사하고 헤어질 것 같습니다. 그림이야, 그림.
What the fuck? How did you find us, man?
What's up, man? <laughs> I saw your head, right?
<laughs> Yeah.
<laughs> Like so shiny. <laughs> 행복하네요. 이제 모로코로 갑시다. 끝. 우와. 오케이, 모로코다.